서울 강남구 개포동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사진에서 오는 26일 3가구의 무순위 청약 줍줍 물량이 나온다. 2020년 분양가대로 가격이 책정돼 대형의 경우 시세에 비해 20억 원 이상 가격이 싸다. 분양업계에선 이번 무순위 청약이 역대급 경쟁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다. 20일 부동산 업계와 한국부동산원 등에 따르면 강남구 개포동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26일 전용 34A2, 59A2, 132A2 3가구에 대해 무순위 청약을 받는다. 공급 가격은 전용 34A2 6억 7천만 원, 전용 59A2 13억 2천만 원, 전용 132A2 22억 6천만 원이다. 4년 전 분양할 당시 수준대로 책정된다. 디에이치퍼스티어 아이파크는 2020년 분양한 총 6,702가구 규모의 대단지로 올해 1월 입주했다. 분양업계에선 잔금 미납 등으로 잔여 공급 단지가 발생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 일반 공급을 진행했던 단지들은 미계약분이나 부적격자로 인해 잔여 가구가 발생하면 의무적으로 무순위 청약을 해야 한다. 강남 신축인데다 과거 분양가상한제를 적용받았던 만큼 상당한 시세 차익이 예상된다. 전용 59위는 지난해 12월에 22억 198만 원 28층에 손바뀜했다. 분양가 대비 약 9억 원가량 올랐다. 전용 132위는 지난달 49억 원 24층에 매매 계약이 체결돼 예상 시세 차익이 20억 원을 웃돈다. 전용 34위의 경우 실거래가 7억 원대 초반에 이뤄지고 있다. 청약 일정을 살펴보자. 모집 공고일은 2024년 2월 21일이고 청약 접수는 2월 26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월 29일입니다. 계약일은 3월 8일입니다. 입주 예정월은 2024년 6월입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모두 미리 축하드립니다.